또각! 오! 계란을 풀어줍니다. 파우더, 레고, 카카오 가루. 카카오를 좋아하는 분들은 많이 넣으세요.
좀 많이, 너무 많은데?
너무 많나? 아, 그래? 어떡하지?
일단
<laughs> 옮겨 담아줍니다. 이거, 이 제품. 안 떨어지네. 저희는 그냥 저희 스타일대로 하기로 했습니다. 이 정도 너무 많이 넣었나? 거품기 대신 인간이.
위.
어머, 어떡해.
세팅을 시켜줍니다.
알고 보니 호일이 있었어요. 아, 뒤집을까? 기름 있는 쪽이 낫겠지? 그럼 다시 뒤집어주세요. 먹고 위생적이지 않습니다. 오케이?
정말 맛있겠죠?
제 친구입니다. <laughs> 혹시 관심 있는 사람들은 <laughs> DM 주세요. 안녕. 인가? 30분.
안녕.
안녕. 이제 깨우러 왔어. 랑랑. 어이구.
아...
아니, 쿠키인데? 야!
왜?
어떡해, 설탕 안 넣었어. 야, 대박. 아, 나 망했어. 시설. 이거 맞아?
시식평을 남겨주세요.
<laughs> 어려운 일을? 맛이 없어. 야, 개맛 없어.
약간 술빵 맛 나는데?
야, 술빵이 더 맛있어. 그냥 갖다 버려야겠다, 야. 본인 도저히 못 먹겠어요. 안녕.
안녕. <laughs>